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신 자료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에는 약 60만 마리의 야생 멧돼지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멧돼지는 시에라네바다 산맥과 해안 산맥 등 산악지대와 구름지대에 널리 분포되어 있습니다. 울창한 초목과 풍부한 수자원이 있는 지역은 야생 멧돼지가 서식하고 성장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이며 매년 20에서 30%씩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가는 농업, 환경 안정, 국민 건강, 그리고 캘리포니아 경제에 영향을 미칩니다. 야생 멧돼지의 서식 환경이 인간에 의해 좁아지기 때문에 압박감과 위협을 느끼고 이는 인간에 대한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2023년 캘리포니아에서 야생 멧돼지의 인간 공격 건수는 크게 증가하여 약 100건이라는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50% 증가한 수치로 야생 멧돼지 공격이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Night dinner party happening on his front lawn.
I didn't expect to see that.
Siena's HOA says the pigs have become a seasonal problem in the neighborhood.
이러한 사건은 주로 시골과 도시 근교 지역에서 발생하는데 야생 멧돼지가 먹이를 찾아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Like thieves in the night, the sounder moves swiftly, quietly.
And they move really
2019년 9월 어느 날 오후 50세 의료 종사자 린다 마르티네즈는 주차장으로 가던 중 갑자기 근처 덤불에서 멧돼지 떼가 나타나 그녀를 공격했습니다.
린다 씨는 멧돼지에게 물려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이웃이 도움을 요청하는 비명 소리를 듣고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린다 씨는 지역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시도했지만 부상이 너무 심해 생존할 수 없었습니다.
It's just after WJPS. Of trauma to do what they do inside.
You experience stuff here with coworkers that your family has no idea about. They don't.
이 공격은 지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야생돼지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으며 사람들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더욱 엄격한 관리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Team is briefed. Less than 7 minutes. Doors, the patient is now going to take Yes, there are times when she can't avoid seeing.
야생돼지의 증가하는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캘리포니아 정부는 방목, 사냥, 불임 수술 등 일련의 효과적인 통제 조치를 시행해왔습니다. 주요 조치 중 하나는 허가입니다. 사냥꾼은 수량 제한 없이 연중 자유롭게 야생돼지를 사냥할 수 있습니다.
It has a lever down here which lowers the block.
멧돼지를 효과적으로 사냥하려면 사냥꾼은 적절한 무기와 보호 장비를 준비해야 합니다.
Puts it down raise the block back up.
308 윈체스터부터 30대 06 스프링필드까지 다양한 구경의 사냥용 소총을 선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3, 45 cents, 12 gauge, 4 gauge. This is 700 Nitro Express. That's a 1000 10 gauge shotgun shell. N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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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m. 700 Nitro Express.
높은 정확도와 강력한 피해량으로 인해 인기가 높습니다.
Nom, nom, nom. 50 BMG.
인도적이고 효과적인 사냥을 위해서는 적절한 무기를 선택하는 것 외에도 사냥꾼은 재킷, 바지, 그리고 튼튼한 안전화를 포함한 두꺼운 보호복을 착용하여 잠재적인 부상을 방지해야 합니다. 고글과 장갑 또한 이러한 원정에서 특히 취약한 눈과 손을 보호하는 데 중요합니다. 사냥꾼들은 사냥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옥수수, 밀, 해바라기 씨와 같은 씨앗을 준비하여 멧돼지를 사냥 장소 가까이 유인합니다. 이는 멧돼지를 더 가까이 유인할 뿐만 아니라 멧돼지가 더 오래 머물도록 하여 사냥꾼이 표적을 관찰하고 조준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합니다. 사냥꾼들은 멧돼지가 자주 드나드는 곳, 예를 들어 수원 근처나 먹이를 자주 찾는 곳에 씨앗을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냥꾼은 주변 환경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더 많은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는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 멧돼지 사냥은 사냥꾼에게 여러 가지 중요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멧돼지는 밤에 활동하며 먹이를 찾기 위해 은신처에서 나와 사냥꾼이 접근하기 더 쉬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Hey, bud.
밤에는 빛이 약하기 때문에 사냥꾼이 쉽게 몸을 숨기고 멧돼지에게 발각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야간 투시경이나 적외선과 같은 보조 장비를 사용하면 사냥꾼은 자신의 위치를 노출하지 않고도 명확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 기온은 대체로 서늘하여 사냥꾼이 사냥 내내 지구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사냥꾼은 야간 멧돼지 사냥의 효율성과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사냥은 야생 멧돼지 개체수의 상당한 감소로 이어져 생태적 균형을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먹이 개체수를 조절하고 생물 다양성을 보장함으로써 건강한 생태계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사냥 활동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정확한 개체수 데이터를 활용하여 이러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사냥이 표범 개체수나 표범이 서식하는 생태계의 장기적인 생존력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지속가능한 사냥 규정과 표범 개체수에 대한 정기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인간의 이익과 야생 동물 보존을 모두 보호할 수 있습니다.